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저기, 주보, 아, 신부님이신가요?
예, 예, 맞습니다. 옆에 우리 그 백카타리나 손엘디 부부도 나와 계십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어떤 고민이 있으신가요?
저는 저희 아들이 이제 본론 얘기하면 중학교 1학년 때부터, 그러니까 그동안 이제 신앙생활을 저희가 이제 그 온 가족이 다 기도하는 생활을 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저녁에는 이제 54일 기도를 하고 뭐 각종 기도 같은 거 이런 생활을 이제 열심히 하는 가정이었어요. 근데 이제 애가 갑자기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돌변해가지고 저를 막 때리는 거예요.
네.
때리고 구타하고 소리 지르고 막 네네.
아드님이요? 저기, 아드님 말고 또 다른 자녀가 있나요?
자녀요?
네.
네, 또 작은 아들 있어요.
아, 아들만 둘. 네, 그래서요.
네네. 근데 이제 그 강도가 보통 이런 일반적인 그렇게 부모한테 대들고 이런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다 집안을 초토화시키는 거예요. 때려 부셔가지고.
음, 예,
정말 완전히 막 뭐랄까, 이제 때리는 것도 그냥 일반적으로 그게 아니라 막 그 프라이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마구 갈기는 거예요.
엄마를?
네네.
어, 어떻게,
그러니까 네, 그렇게 하고 이제 막 이런 벽 같은 데 방에다가 이렇게 보퉁이에다가 막 그 모퉁이에다가 이렇게 발길질을 막 해대는 거예요. 뭐 이렇게 머리니 목이니 뭐 가차 없죠.
예,
어디 뭐 그러니까 이제 정상적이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그냥 화를 내고 이렇게 그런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막 집안을 다 성물, 뭐 성물상 보시는 이런 거 다 때려 부시면서 이렇게 뭐랄까 뭐 온 집안이 다 뭐라 쑥대밭이다 될 정도로.
아하, 어, 예, 음, 음,
그리고 이게 끝날 때는 완전히 집안 다 이렇게 쑥대밭을 만드는 다음에 이제 끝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 말할 수 없죠. 저는 뭐 머리끄댕이 뜯고 막 사방을 돌아다니고 마구 막 물어뜯고 막 완전히 이게 이제 사람이라고 할 수, 사람의 행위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잔인한 거예요.
음, 음,
근데 그때는 누구 말릴 수도 없고 이 강도가 너무 이렇게 지나치니까 뭐 이거 거의 뭐 이렇게
음,
아, 난 죽는구나.
음,
지금 죽는구나. 이렇게 될 정도가 돼야? 이렇게, 그렇게 이제 포기를 해서, 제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밤낮으로 할 것 없이 잠을 안 재우면서 이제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먹지도 않고
음,
밤잠 안 재우면서 밤새 괴롭히는 거예요.
음,
밤새 뭐 이렇게 눈물 한 방울만 흘리면 칼 가져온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음,
근데 완전 이거는 정상적이지 않잖아.
음.
고개만 까딱해도 칼 가져온다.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협박하면서.
그 중학교 때부터 이제 돌변했다고 그랬는데요.
중1 6월 달부터 그랬어요.
지금 몇 학년인데요?
지금 이제 이 세월이 얘가 30이 넘었어요.
예?
30이에요. 30살 됐어요.
30살이라고?
네네. 그러니까 이제 16년, 7년 이제 지금 접어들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동안 그렇게 이제 폭력적이었는데 어떤 조치를 취하지 않으셨나요?
네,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강제 입원 3번 시켰어요.
아하,
그랬는데 이제 그 의사 선생님이 얘는 세 분이 너무 이렇게 심한 상태라서 세 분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관찰했대요, 계속.
아, 의사 세 분이, 예.
그런데 네네. 근데 결국 결과는 얘는 정신적으로는 건강한 아이다.
어,
건강한 아이인데 뭔가 이제 다른 걸 이제 그렇기 때문에 병원에 여기다 입원시켰을 때 더 심해진다. 이런 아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결론을 내렸다고 퇴원을 시켜야 된다고요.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근데 사실은 갔다 와서 더 심해진 거예요.
예,
그래서 한 달 넘게도 있었고, 예, 그랬는데, 그렇게 지금 이제 그런 상태예요.
아빠는 그동안 어떻게 그 문제에 대해서 대처를 하셨나요?
아빠도 이제 뭐 막 속수무책인 거예요. 그래서 얘가 한 번 하면 막 갈비뼈가 막 부러 나가고, 뭐
아이고,
아빠도 맞는 거예요, 그럼?
손톱이. 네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그냥 아빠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처음에 이제 막 어떻게 잡으려고 얘를 막 뭐 어떻게 말로도 하고 뭐 몽둥이를 막 들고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하면 너 죽고 나 죽자 이렇게 나가니까 뭐 말할 수 없죠.
음, 음,
이 상황은 뭐 집안이 뭐 완전 아수라장 돼서
음,
저기 그 중학교 때부터 돌변하셨다는 표현을 쓰셨는데 그 돌변한 이유가 혹시 뭔가요?
진짜 네. 네네네. 근데 그 변수는 초등학교 6학년 때 선생님한테, 저는 이제 사실 원인 잘 몰라요.
예,
초등학교 6학년 때 선생님한테 죽을 정도로 맞은 적이 있었거든요.
예,
뭐 이 자리에서 나는 죽는구나. 얘가 그렇게 저한테 설명을 하더라고요.
어,
죽을 정도. 난 이 자리에서 완전 죽는구나. 그러니까 선생님이 막 어디서 화가 나가지고 막 씩씩거리며 왔더래요.
예,
근데 이 선생님이 굉장히 막 땅땅하고 이렇게 막 완전히 그 작은 체구에 완전 운동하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음, 음, 예,
제가 이제 한번 만났었는데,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 선생님이 완전히 그러니까 원래도 좀 다혈질이고 애들이 엄청 무서워했나 봐요.
예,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상태인데 애들이 얘를 딱 지명을 하더래요. 책을 읽으라고. 근데 얘가 이제 너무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제 화가 났으니까 상태가 이제 기에 눌려가지고 이렇게 작은 목소리로 읽었나 봐요.
예,
기가 질려가지고 애들이 막 크게 읽으라고 이렇게 막 책에다 대고 이렇게 막 크게 읽으라고 이렇게 막 할 정도로 선생님 화났다 이거예요.
예,
그렇게 막 애들이 막 귓속말로 해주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얘가 너무 이제 선생님 화가 났으니까 이제 작은 목소리 읽었는데 너 뒤로 나와. 작은 목소리, 책을 작게 읽었다고 뒤로 나오라 해가지고 완전히 죽을 정도로 때린 거예요.
자매님, 제가 지금 그 말씀하시는 걸 듣다가 한 가지 궁금한 게 좀 생겼는데, 그 자매님하고 그 남편분하고의 관계는 어떠세요?
네. 네.
두 분이.
아, 남편하고 부부 사이는 뭐 이렇게 그냥, 뭐랄까, 좀 그냥 평범한 스타일이었어요.
부부 사이는 어떠세요? 평범한 스타일.
네.
그러면 부부가 그 자녀들을 키울 때, 아이들을 키울 때 그 똑같은 노선을 주셨나요?
네. 네.
아니면 엄마가 생각하는 거하고 아빠가 생각하는 게 좀 다를 때가 있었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이가 학교에서 어떤 불이익을 당하고 오면 그 아이를 대하는 엄마가 하는 말과 아빠가 하는 말이 서로 어떤 형태였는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잘, 아, 그런 말을 얘가 이렇게 그때 당시에는 얘기를 안 했어요.
아, 예. 아니, 그러니까 평소에 불이익을 당한 뭐 그런 극단적인 일이 아니더라도 평소에 이 아이가 학교 생활을 하거나 뭐 다른 친구들 사이의 관계가 있거나 하여튼 여러 가지 이제 성장하면서 일어나는 일들을 바라보는 부모님들의 시각이 어떤 차이가 있었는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네. 그런 불이익을 당해서 이렇게 불이익을 당한 적이 없었거든요, 그동안은.
예,
아니, 그러니까 평소에 뭐 불이익을 당하지 않더라도, 뭐 예를 들면 밖에 나가서 어떤 일이 있거나 아니면 뭐 집에서 예를 들어서 뭐 부모님들한테 용돈을 달라고 얘기한다거나 아니면 공부를 하기 싫다거나 아니면 뭐 기도 생활을 하기 싫다거나 하여튼 여러 가지 아이가 어떤 부모님들한테 어떤 의견을 제시했을 때 그 생각에 대해서 부모님들이 어떤 그 생각들로 이렇게 얘기를 대해 주셨는지 그게 좀 궁금해요.
잘, 네. 네. 아, 그냥 좀 자유롭게 키웠어요, 저희는 그냥.
자유롭게?
네, 그냥 이거 뭐 이렇게 막 제가 때리고 막 이렇게 키운 게 아니라 저도 물어봤거든요.
네.
그랬더니 아우, 엄마 그런 적 없다, 둘 다 다. 그냥 뭐 너무 이렇게 그냥 내비두는 스타일이었거든요.
저기 그 자매님, 그 동생은 어때요?
잘할 때. 네. 네.
남동생.
동생은 괜찮아요.
그러면 그 지금 그 큰아드님을 키우실 때 어릴 때
네.
그런 그 이제 초등학교 때 한번 크게 맞았다. 지금 그걸 원인으로 이렇게 지금 보시는 거예요?
아니, 그것도 있는데 이제 영적으로 이제 그때 그러면서 애들이 전체 애들이 이제 왕따를 시킨 거예요. 선생님한테 엄청나게 심하게 맞은 다음부터 애들이 얘한테 친한 애한테, 근데 얘는 상처받은 게 얘가 이렇게 죽을 정도로 맞았는데 애들이 다 멀뚱멀뚱 눈 뜨고 친한 애들조차 그냥 바라만 보고 있었다는 거.
아, 어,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여기서 죽어가는데 애들이 정말 그냥 아무 소리를 안 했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그 왕따를 당한 기간이 꽤 오래됐네요, 그럼?
그러니까 네. 한 6개월 정도, 아까
그랬을 때 부모님은 어떻게 아이들을 대해주셨나요?
한 3개월, 아니 6개월은 아니고 이사 왔으니까
예.
몇 개월 정도인가 봐요. 예, 예.
아, 그래서 그 왕따를 당하는 걸 아셨어요?
근데
그 당시에.
몰랐어요. 예, 몰랐어요. 왜냐면은, 이제 제가 이제 얘 어렸을 때 아팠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엄마가 또 이런 얘기 하면 아플까봐 말을 안 했다래요.
아,
아, 그래서 그러면 왕따를 당한 그 사실을 언제 아시게 된 거예요?
나중에 알았어요.
나중에.
아주 나중에. 네네.
그래서 그걸 알고 나서 어떤 조치를 취하셨나요?
아니, 알았는데 이미 성인 이제 큰 다음에 알은 거예요. 얘가.
아, 아이고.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막 아수라장되고 막 이러니까 저는 이제 저랑 얘랑 대화가 안 된 거예요. 그다음부터.
예,
서로 이제 저도 두려우니까 얘한테 말 안 하고, 얘는 이제 계속 폭력적이지만 행사를 하고 대화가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너무 힘들었는데, 네, 그래, 애들이 뭐 지우개를 얘한테 던져봐.
예, 음, 예,
친한 애한테 너도 한번 얘 때려봐.
예,
이렇게 이제 왕따 시킨 거예요. 선생님 때린 다음부터 너도 얘 한번 때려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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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때려봐. 그럼 걔가 때리고, 이렇게 이제 어떻게 해봐. 지우개 던져봐. 이런 식으로 이제 제일 친한 애한테 그렇게 하니까 걔는 이제 그대로 또 한 거예요.
음, 예,
애들이 겁나니까. 제일 이제 무서운 애가 있었대요.
예,
걔랑 얘랑 둘이 이제 좀 대립이 있었나 봐요.
예,
걔가 무서우니까 이제 애들이 전부 다 얘 말을 듣는데 이제 얘는 안 들은 거예요, 걔 말을.
예.
그리고 이제 얘가 이제 주시하고 있다가 이런 일이 있으니까 얘가 얘 이제 다른 아이, 이제 얘랑 대립관계 있던 애가 얘를 공격을 한 거예요, 이제. 선생님한테 이런 일 있고 나서.
자매님,
네.
제가 이렇게 떠오른 생각을 좀 말씀을 드려봐도 되겠어요?
네네.
지금 이렇게 제가 떠오른 생각이 어떤 생각이 떠올랐냐면, 이게 이제 조금 더 아주 정말 굉장히 전문 교육을 받은 분하고 이 아이가 갑자기 돌변한 그 배경을 이렇게 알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깊은 상담도 하고 뭐 치료를 할 수 있는 방법도 찾고 이렇게 전문가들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기는 한데요.
네.
그 전에
네. 네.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이가 그런 이제 프로그램에 참석하고 이제 자기를 정말 이렇게 바꾸기 위해서 그 병원에서 정신적으로 이렇게 문제가 없다라고 이렇게 진단을 한 아이라면 이제 그런 상담을 통해서 그 원인을 찾아내고 방법을 바꿔야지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러기 위해서 그 전에 하셔야 될 일이 뭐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뭐냐 하면 아이가 그 평범하게 잘 자라다가 어떤 그 폭력적인 사태를 경험하면서 이 아이가 폭력적인 아이로 이렇게 바뀌어간 그런 이제 계기가 일어났던 것 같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자매님께 제가 부모님들이 아이들한테 어떻게 하셨는지 뭐 이런 얘기도 뭐 여쭤봤고, 그다음에 부모님께서 엄마께서 지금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나중에 시간이 다 지난 다음에 아이가 이런 이런 일을 경험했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그런 걸로 비추어 볼 때 아이는 그 성장 과정에서 아주 구체적이고 섬세한 사랑이 좀 결여되어 있지 않았나.
네. 아.
예, 그러니까 아이가 그 정말 엄마를 뭐 엄마 아플까봐 걱정하고 오히려 배려를 먼저 했지, 아이가 정말 사랑을 많이 받고 자라야 될 그 나이에 구체적으로 이렇게 경험한 사랑이 많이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엄마하고 아빠가 이렇게 한 마음이 돼서 정말 아이한테 어떤 피해를 입고 아이가 폭력적으로 변했을 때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까에다가 초점을 맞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그동안에 우리가 못 해주었던 사랑을 좀 더 완벽하게 더 많이 해줄 수 있을까를 남편분하고 같이 먼저 연구를 하셔야 될 필요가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이 아이가 아, 우리 엄마 아빠가 나를 진짜 많이 사랑하는구나 라는 마음이 확신이 들어야지 그 다음에 엄마 아빠가 제시하는 어떤 치료 프로그램이나 이런 데 참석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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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 문제를 해결하는 게 급한 게 아니라 부모 자식 간의 사랑이 결여되어 있는 이 부분이 사랑으로 완전히 메꿔지는 그런 그 사랑의 신뢰를 쌓는 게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먼저 그런 선행 작업을 하실 필요가 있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제 아이의 폭력적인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남편, 그 부인의 힘만으로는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하고 이렇게 아이가 폭력적으로 바뀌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해서 이런 위급한 상황을 벗어날 건지 함께 의논도 하시고, 그 다음에 아이가 잠잠해졌을 때 아이를 어떻게 구체적으로 좀 더 완벽하게 사랑할 수 있는지 그런 방법도 연구를 하시고, 그래서 아이가 조금 엄마 아빠가 나를 많이 사랑하고 나를 도와주기 위해서 애를 쓰는가라는 신뢰가 쌓이면 그 다음에 전문가들을 찾아서 예, 그런 프로그램에 참석해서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먼저 들거든요.
네.
저도 한 말씀 해도 될까요?
아.
예, 제가 이렇게 생각할 때, 예, 저도 지금 그거를 제안하고 싶은데, 그 아이가 처음에 이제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뭐 이미 지나갔어요. 지나갔는데, 엄마가 그 아이하고 정말 대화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부모들이 아이들을 키울 때요, 경험이 없잖아요.
네.
경험이 없기 때문에 아이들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사실은 몰라요.
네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해서 나이가 들고 보면 어떤 땐 정말 미숙한 점이 많았다라는 거를 생각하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이라도 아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왕따 당한 것도 나중에 알게 됐잖아요. 그래서 아이한테 내가 이렇게 너를 키울 때 정말 경험도 없고 그래서 너를 이렇게 사랑해주지 못하면서 너를 이해해주지 못하고 이렇게 하면서 너를 키워서 정말 미안해.
네.
그래서 지금이라도 내가 사과할게. 그러면서 그 아이가 마음속에 갖고 있는 그 이렇게 그 뭐지 그런 말들을 다 꺼집어낼 수 있도록 대화를 좀 시도해 보면 어떨까 싶어요. 그렇게 하면은 일단은 말문이 서로 이제 트거든요. 대화할 수 있는 기회가 되거든요.
어.
어,
그 지금은 이제 지금 현재는 이제 폭력은 없어졌어요. 얼마 안 됐는데 없어지고 인제 대화를 하죠.
음, 네,
하고 제가 인제 정말 잘못했다고 그런 인제 사과를 무릎 꿇고 막 빌고 많이 이렇게 엄마가 잘못한 거 이러이러한 어렸을 때 제가 떠오르는 거 이야기하면서 "너무너무 잘못했다.
네, 네, 네,
용서해 주라고 엄마 아빠 용서해 달라고."
잘하고 계신.
네, 네,
네.
네, 그런 건데 수도 없이 했어요. 근데 지금은 인제 아이하고 인제 그 대화는 어느 정도는 되거든요.
네,
예, 되는데 아이도 완전 자유스럽지 않은 상태라 외부 바깥에 나오질 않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기 그렇게 이제 대화를 시작을 했으면 제가 볼 때는 풀어질 수 있다고 그런 가능성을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어떤 때 보면은 그냥 내가 미안하다 뭐 이렇게 해서 그냥 건성으로 우리가 어떤 때 건넬 때도 있거든요.
네네.
대화를 할 때.
네.
근데 건성으로 하지 말고 정말 진심으로 내가 온 마음을 다해서 정말 그때는 내가 몰랐기 때문에 이렇게 했는데 우리가 지금이라도 대화를 풀어가자라고 하면서 내가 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아들한테 사랑을 갖고 하면 그게 전달이 되거든요.
네.
예, 그거를 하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예, 그리고 지금 이제 뭐 지금은 폭력이 많이 잦아졌고 그다음에 대화도 이렇게 시작하게 됐고 그러면 그다음에 이제 이 아이들이 혼자 골방에 갇혀서 밖에 다른 사람들을 잘 안 만나려고 그러잖아요.
네.
그런 과정을 거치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그런 이제 부모님들이 보기에는 이 아이가 골방에 갇혀서 밖으로 나오지 않은 것만 지금 걱정을 하고 계신데 이 아이는 지금 그 자기가 자기 정리가 필요한 거예요, 지금.
네. 네.
다른 사람들의 방해를 받지 않고 자기 정리를 좀 할 시간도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시간을 갖기 위해서 이제 아마 부모님들이 걱정스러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고 뭐 이런 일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아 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제가 또 이렇게 거듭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부모 자식 간에 아들과 엄마 사이에 큰 신뢰를 쌓는 게 제일 급선무인 것 같고 이제 그런 작업을 먼저 잘 열심히 하신 다음에 그게 이루어지면 그 다음에 아이하고 어떤 프로그램에 참석할 수 있는 권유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그 부모 자식 간에 엄마와 아들 사이에 이렇게 신뢰가 없으면 아무런 것도 소용이 없거든요. 처방도 나오지 않고. 그래서 제일 먼저 그거부터 열심히 하시는 게 제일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자매님, 지금 지금 당장 그러니까 문제는 아드님이 지금 뭐 방에서 안 나온다는 겁니까?
네네. 내 방에서 이렇게 완전히 이제 커튼을 다 치고 이제 아주 그냥 그 밀폐된 공간에서 아무도 못 들어오게 해요. 그리고 이제 화장실 갈 때도 문을 잠그고 나가서 화장실에 갔다 와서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누구도 못 들어오게 하고 지금 이제 그런 생활을 하고 일주일에 한 번만 나오거든요.
먹는 거는요?
그 성당에 가느라고.
먹는 거는 어떻게 해결해요?
아, 먹는 거는 그냥 나와서 먹는데 거의 식사를 못 해요.
그럼 어떻게 살아요?
그냥 이제 간식, 식사를 뭐 이렇게 아주 이제 최소한의 것만 이렇게 먹고, 예, 식사를
아,
그러니까 지금 자, 그럼 좀 정리를 해보면요.
뭐 별로 못하고. 네,
폭력은 없어졌다.
네네, 네.
일단은. 그리고 엄마하고 대화는 된다.
아, 네네.
예. 그러면 일단 그 전에 있던 문제는 이제 없어진 거네요. 그죠?
그쵸, 예.
예. 자, 그러면 그 병원에 세 번,
근데 분노가 너무 심한 상태거든요.
예. 예?
지금도.
뭐, 아, 예,
지금도 분노가 너무 심한 상태라서 이제 굉장히 예민하고, 그냥 민감하고, 어떤 말을 이렇게 했을 때 그 말하고 다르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아하,
그러니까 저희는 제가 선의로 어떤 얘기를 했다?
예,
그러면 그걸 왜곡해가지고 알아듣는 거예요.
아, 최근, 그 병원에 세 번 강제 입원을 시켰는데 제일 최근에, 그러니까 언제예요?
그러니까, 예, 네. 저는 한, 오래 꽤 됐죠. 한 거의 뭐, 10년 됐나요?
아, 10년 전에. 그럼 그 이후는 그냥 집에서 이렇게 부모님이 돌봐준 거네요.
네네. 네. 네네.
예, 그리고, 그 이후에는, 그러니까 그 최근이라고 해도 10년 전인데 그때 하여튼 그 의사들은 아, 이 사람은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판결을 한 거네요. 그죠?
예, 정신적으로는. 근데 이제 다소, 불안증, 사회불안증이 좀 있다.
예,
아, 그래서 그러면 입원할 필요 없이 외래로 치료를 받으라 이렇게 했나요?
이 정도. 네, 네. 그렇죠. 아니, 치료를 받으라고는 안 하고,
예,
그냥 이제, 예, 뭐,
그럼 약이라도 처방을 했나요?
약 처방은 안 해준 것 같기도 하고, 약,
그러면 10년 동안 지금 계속 약도 안 먹고 그냥 그렇게 방에 들어 앉아 있다.
약 안 먹고 있어요. 예, 예. 네네. 아니, 방에서 이제 공부하는 것 같아요.
그,
공부를 해요?
예, 예.
무슨 공부를?
아니, 제가 볼 때는 그 너무 놀란 게 중학교밖에 졸업하지 않았어요.
아하,
중학교도 뭐 그냥 공부 전혀 못했죠. 이런 상황이라서 그냥 학교만 간신히 갔다 그냥 오고 뭐 연필이 어디 있는지도 모를 정도 집안이 측대밭이 됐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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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어느 날 얼마 전에 그 외국 사이트에서 그 코미디언 코난인가?
예,
누가 이렇게 백악관에서 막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거 그거를 막 해석을 해주면서 저한테 막 너무 웃는 거예요.
음, 예,
엄마 이거 좀 보라고 그러면서 제가 너무 놀랐어요.
어, 음,
중학교밖에 안 나오고 학교 생활을 전혀 하지 않았는데 영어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음, 음,
그거 그냥 직독직해 하는 거예요.
우와, 천재네, 천재.
그래서 그 굉장히 빠르게 하는데 그리고 저기 그 뉴스 지금도 완전 외국 그 미국의 그 뉴스 있잖아요.
예, 예, 예,
한국 거는 거의 안 보고 그쪽 들어가가지고 뉴스 같은 것도 정보를 먼저 아는 거예요. 우리나라 정보 같은 거. 그리고 그 만약에 이제 어떤 TV에서 어떤 이제 그 미국에서 있었던 일이라든가 이제 그 나오면은 그 해석이 잘못됐다.
어, 예, 아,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게 아니라 이런 건데 이렇게 그 잘못 해석했다.
음,
그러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아무도 코멘트를 안 하고 이렇게 지금 사실은 그게 아니라 누가 뭐 18년 동안 뭐 어떻게 됐다.
아, 아,
그러면 그게 이제 본인 얘기가 아니라 그 교수가 자기 교수가 그랬다는 건데 잘못 왜곡됐다.
음,
이런 아니 그거 이제 중요한 거 아니고 구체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할 정도로 그래서 저도 그건 참 놀랍더라고요.
예,
이렇게 방문 자꾸 뭐 얘가 게임을 하나 뭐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아, 덕후네, 덕후, 일종의.
그랬는데 이제 결국은 그런
공부를 했나 봐요. 예?
덕후라 그러죠. 요즘에 그 한 어떤 그 취미나 주제에 몰입해가지고 거기에 대한 뭐 굉장히 전문가 수준의 다른 건 안 하고, 다른 건 안 하고.
아, 아, 아까 아니 해리포터 옛날에 그 해리포터 5학년 때 그걸 사줬거든요.
예,
그랬더니 얘가 5학년 때인데 이걸 영문으로 사달라고 하더라고요.
예,
저희는 황당했어요. 그래서 영문으로 사줬거든요.
오, 예,
근데 그거를 뭐 아마 수십 번도 더 봤나 봐요. 뭐 엄청 많이 봤는데 너무 재밌어서 그렇게 봤대요.
아, 야,
그래가지고 이제 그 5학년 때 초등학교 때 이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근데 너무 재밌었다고.
예, 영어 덕후네, 영어 덕후.
네.
요즘 그런 말 써요.
<laughs> 아, 아,
그냥 한쪽에 어떤 굉장히 취미나 뭐 이런 거에 이제 몰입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아주 그냥 전문가적인 그 지식을 얻고, 그러나 그 외에 어떤 생활이나 뭐 이런 거는 조금 이제 미흡하고.
네네. 네. 근데 이제 사회적으로도 이렇게 보면은 그 어떤 뭐랄까 그 돌아가는 거라든가 뭐 이런 거 그런 걸 굉장히 민감하고 그런 얘기 참 굉장히 관심 많아요.
그런데, 예,
그래서 아빠하고 얘기하는 거 아빠가 깜짝 놀랐는데 이제 자기가 이제 그 신입생들 아니 이렇게 저기 뭐야 그 회사에 들어올 때 이렇게 면접 같은 거 이렇게 하면은 어떤 이야기를 던졌을 때 애들이 모르더라는 거예요.
그렇군요. 음, 예, 네, 네,
이제 근데 얘한테 딱 얘기를 하니까 얘가 잘잘잘잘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너 깜짝 놀랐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그런 거 이제 좀 얘는 굉장히 해박한데 근데 관계성에서 저하고 특히 엄마하고 관계에서 이제 많이 이제 그게 안 되는 거였어요.
아, 네, 음, 예, 네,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사실은 어떤 면에서 저에게 굉장히 관심 많고 굉장히 이렇게 좀 애정을 이렇게 많이 주는 스타일이거든요.
예, 음, 음,
근데 저는 이제 제가 너무 상처를 받아서 오히려 제가 이제 안 열리는 거예요.
예, 예, 네,
아이한테. 안 열리고 제가 이제 혼자 진짜 갇혀가지고 동굴에 갇힌 사람 마냥 잊어버리고 차문도 열고 그냥 돌아다니고 이제 쇼핑하고서 이제 와보면 제 차문이 확 열려 있어요.
네. 그렇죠. 아하.
닫는 걸 잊어버리고 이 정도로 안 냉장고도 그냥 열고 돌아다니고 그래서 다 열고 그냥 다니고 닫는 거를 잊어버리고 키 뭐 잊어버리고 뭐 금방 다 잊어버리고 그냥 완전히 다 잊어버리고 기억력이 없고 완전히 없어졌어요.
예. 예.
이름 같은 거 이런 거 그런 것도 아예 뭐 모르겠고 금방 일어나는 일만 제가 그렇게 지금 굉장히 제가 힘든 상태고 이제 아들도 힘들고 이제 지금 아들도 이제 민감해서 어떤 부분에서 제가 항상 그 두려움 그게 이제 무지 많아요.
음, 음. 예. 예. 예, 예, 예.
밤에 어떻게 내가 날 할까 막 이런 두려움 이런 거 이제 아직도 그런 거.
예.
자, 그러면 이제 어머니하고만 지금 대화가 가능한가요?
네. 아니 아빠하고도 해요.
아, 아빠도 하고. 그러면
근데 이제 분노, 얘가 분노.
분노.
얘는 이제 한 가지 분노가 굉장히 심하고, 예, 그래서 이제, 아, 이거를 상담을 권해야 되는데 상담도 안 하겠고, 안 하겠다고 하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예를 들면 상담하시는 분이 찾아가서 만나면 만날까요, 혹시?
상담하고도. 아무도 집에 못 들어가 하는 거예요.
아, 예.
집에 아무도 출입을 못 해요, 저희 집에. 그러니까 이제 아무도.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참, 문도 못 열게 했는데 지금 문은 열게 하거든요.
음,
문도 못 열고 살았어요, 아예.
예.
그러면요.
네, 네.
일단은 뭐 심리상담가나 뭐 의사가 누가 가서 뭐 만나건 거의 불가능하네요. 그죠?
그러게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답답한
예.
그러네요.
거예요.
일단은 그 도움을 받아야 되는 건 맞습니다. 지금 그 상황이.
네.
제가 그런 사람들 얘기를 좀 들어봤더니 그 덕후라는 이야기 많이 해요. 그 일본에 특히 그런 덕후들이 많은데 방에 들어 처박혀서 그냥 자기가 원하는 것만 해요.
아, 네.
뭐 인터넷을 하든 뭘 하든.
아, 네.
그리고 그 안에 방에 그냥 완전히 쓰레기통으로 만들어 놓고 그런 사람들 꽤 있다 그래요.
네. 네.
그러나 어찌됐든 간에 자기가 원하는 그 주제에 대해서 막 파고들고 거의 전문가적인 지식을 쌓고 있고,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뭔가 비슷한 취미를 갖고 있는 사람하고 대화를 나눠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 네.
그래서 영어를 그렇게 좋아한다면 영어를 좀 잘하는 사람하고 대화를 시킨다든지,
네.
아, 내가 아는, 네, 어머니가 그렇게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내가 아는 사람이 있는데, 참 영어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그래서 영어로 대화를 나누면서 영어에 대한 어떤 관심을 같이 이야기해보면 어떻겠니? 이런 식의 어떤 시도를 통해서 인간과의 그 유대 관계를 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넓혀가면 어떨까 싶네요.
아니면 시부님 저는 제가 같이 이렇게 성지순례를 가는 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근데 국내에서는 별로 막 이렇게 얘가 이렇게 너무 상처받아서 사람들하고 어, 그러니까.
그거 아주 좋은 생각이에요. 왜 해외에 나가면 어차피 또 영어도 해야 되니까 그러면 자기가 아는 거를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 기분이 좋겠죠, 그죠?
네네. 네, 잘하니까. 어, 아, 네.
아주 좋은 시도라고 생각해요. 원한다면. 예.
가서 좀 오랫동안, 아니, 뭐, 얼마 동안이라 둘이, 저랑 둘이, 제가 이제 가 있었거든요.
그렇죠.
조금 이제 그때 힘들 때 뭐, 가 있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거기 이제 다른 사람들도 있고 막 이러니까 같이 가서 좀 이렇게, 좀 살고 싶어요.
예, 예.
근데 얘도 좀 마음은 있는 것 같아요. 조금 제 생각에.
어,
그러면 그거를 좀 먼저 시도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아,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그 인간 유대 관계를 넓혀가면서 마음을 열 수 있도록 하는 게 좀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아. 그 사람하고 누구하고만 한 사람하고만 잘 되면 성공적으로 되면 힘을 얻을 텐데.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네.
그래요.
아, 네.
예. 하여튼 그 영어에 관심이 많다니까 영어를 잘하는 사람하고 좀 대화를 시도해보고 또 성지순례 가서 영어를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회를 주고 이런 방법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네.
음,
아, 그런가요?
예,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 예.
아, 네.
네. 하여튼 근데 성지순례 가는 거 굉장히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네, 한번 시도를 해보시고요. 나중에 또 전화 주세요.
네. 아, 네, 네.
예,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요. 예, 오늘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안녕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계세요.